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시청자 여러분을 뵙습니다.
볼트
메이커 윤실장입니다.
윤실장 반갑습니다.
저희가 네, 반갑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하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제가 들고 있는 게 뭘까요? 오늘은 요 캐논 넘버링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넘버링 이 작업 현장에서 사용할 일이 많기 때문에 넘버링 뽑는 노하우 그리고 스킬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지금 저희가 옆에 이렇게
튜브, 넘버링 튜브들입니다.
넘버링 튜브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넘버링 튜브로 저희가 뽑는 방법 영상 좀 간략하게 오늘 올려드리고 유보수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야, 따뜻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놈이 바로 넘버링기 되겠고요. 자, 오시면 넘버링, 자, 캐논 거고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가 캐논 전원을 넣을 수 있는 전원 포트가 넘버링 케이블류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넘버링 후면부, 측면부 전원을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측면부 많이 볼 수 있는 키보드처럼 보이시죠? 키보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여기 요 가격은 100만원 정도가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좀 조심히 다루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Made in China 구성품 여기 보시면 리본입니다.
밑에는 스키. 이게 뭐죠? 아, 리본.
리본이라고 하고요. 요 마크를 찍을 수 있는 잉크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요거 같은 경우는 라벨을 사용할 수 있는 라벨지, 이렇게 해서 지나가면서 잉크로 저희가 원하는 글자와 숫자 뭐 여러 가지를 넘버링에 입혀서 이름을 매겨서 케이블에 꼽아서 그거를 원하는 위치에 맞춰서 결선까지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간단하지만 중요하고, 그리고 중요하지만 중요하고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꼭 숙지를 해야 된다. 우리 개장 쪽에서, 그리고 우리 장비에 있어서는 이 정말 UVW, RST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거에 대해는 색깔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numbering, name을 붙여서 사용하면 굉장히 유용하고 편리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사용 영상으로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Go! 컷! 가까이 좀 와주십시오, 전 실장님. 네. 북치고 장구치고 전 실장님이 찍고 임 실장이 지금 영상을, 자, 여기다 꼽는 거 여기다 꼽으시고요. 전원을 켜기 위해서 이거를 220V 콘센트에다가 꼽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콘센트 꼽아주시고, 서론이 길죠? 서론이 긴데, 자, 그리고 파워를 on 하면 안 되는 거 보니까 콘센트가 안 꼽혀 있다. 꼽혀 있는데? 이게? 아, 켜짐을 안 눌렀다. 그거 보시고, 자, power on 하도록 하겠습니다. On! 본 영상입니다. 리본 정보 확장, 리본이라고 하는 거고요. 저희가 전에 썼던 마지막에 이게 돼 있던 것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전체 삭제하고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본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칩셋 같은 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쪽 방향이 요 사이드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 방향으로, 뒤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 마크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가 딸깍 끼워서 놓으면 이렇게 빠지긴 하는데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1차적인 세팅 이렇게 되고, 기본적으로는 다 구성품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리본만 꽂고 케이스를 닫아야 글자가 써지기 때문에, 예, 길죠? 글자가 써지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기본 세팅 방법 되겠습니다. 넘버링 튜브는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하는 1.25와 2.5, 여기 3.5 되겠습니다. 3.5지만 1.5와 2.5는 잠시 옆으로 비껴두고, 넘버링 수축 튜브는 항상 본체의 우측변에 둔다. 네, 그 이유는 이렇게 넘버링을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수축 튜브는, 넘버링 튜브는 우측 부분에 사용을 항상 놓으시고, 길게 이 통로를 지나서 길게 여기 자세한 부분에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까지 깊숙이 깊숙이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커버를 닫아주면 1.25 넘버링 튜브를 사용할 수 있게 완벽하게 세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기능은 방향, 길이, 테두리, 글 크기, 라인수, 글간격, 편집, 연속, 넘버링, 파일, 접속, PC 접속, 기능 보수, 전체 삭제, 삽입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세팅에 있어서는 한 요 정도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 넘버링까지 보통 많이 사용을 한다. 그리고 이 설정에 있어서는 가장 먼저 방향 부분 들어가는 거죠. 방향 가로 세로. 근데 사실 이것도 거의 사용을 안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이 돼 있던 것을 사용을 하도록 하고, 일단 그리고 길이부터 저희가 길이, 여기 길이 여기 한번 보여주시죠. 이 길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예, 이쪽으로 봤을 때 28mm 자동 28.5 5, 요 밑으로 요 버튼 방향 버튼으로 좌우 이렇게 상하 좌 상하 좌우 해서 조금 멀리서도 한번 보여주시죠.
뭐, 글자가 안 돼.
쭉. 아니 안 보여도 전체적으로 아니, 뒤쪽으로 내 손이 보여야죠. 이렇게 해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길이는 뭐 22mm, 28mm 이렇게 조정을 하셔서 22로 하겠습니다. 22 보통 평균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22mm를 누른 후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요 창으로 넘어가는데, 표준이냐 확장이냐 좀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표준이냐 확장이냐. 그래서 저희는 보통 표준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표준 엔터. 그리고 네, 중정렬이냐 앞정렬이냐. 그러면 정중앙에 글씨가 보이기 위해서는 중정렬, 앞쪽 22mm 중에 앞쪽으로 치우치게 보이게 한다면 앞정렬이지만 저희는 기본 세팅이기 때문에 항상 중정렬. 복행수 1열 2열이죠. 넘버링은 얇기 때문에 없음으로 하겠습니다. 없음. 그렇게 되면 일단 기본 구성 세팅은 요 길이에 대해서는 기본 세팅이 끝났다는 거 이렇게 알아하셨으면 좋겠고, 여기까지 길이 설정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길이 옆에 테두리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를 클릭하게 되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저희가 라벨지에 사용을 하기 때문에 라벨지, 그리고 글자가 나올 때 그 줄자에 테두리가 이렇게 있는 것을 사용하는데, 사실상 저희 개장 쪽에서 거의 테두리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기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엔터 없음을 엔터를 누르면 자, 없음이 되겠고요. 저희가 아까 전에 길이는 22mm 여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22mm와 자, 글 크기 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글 크기 하면 3mm 전각, 3mm 반각, 6mm 반각, 전각. 6mm는 보통 라벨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글자가 3mm지만 작은 반각을 사용할 수 있다. 전각과 반각을 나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1mm 전각도 있고요. 3mm 반각으로 가겠습니다. 반각 엔터. 그러면 글 크기 수가 세팅이 돼 있고, 자, 글 크기는 여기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용할 게 라인수. 라인수를 하다 보면 1행이냐 2행이냐 3행이냐 라고 하는데, 보통 이것 또한 그냥 1행 세팅되어 있는 대로 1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넘어가시고 라인수 글 간격, 네, 좁게 표준, 조금 넓게, 넓게 이렇게 있는데, 넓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항상 표준으로 보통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터, 항상 엔터 끝엔. 그리고 라인스 글 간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 간격을 누르게 되면 지금 했던 거네요. 이렇게 취소, 이렇게 취소를 눌러도 넘어간다. 글 간격, 그리고 편집, 삽입, 삭제, 복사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것 또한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붙여넣기, 페이지 편집, 이것도 크게 알 필요가 없다. 사용함에 있어서 요거는 만약에 사용하시게 되면 한번 이것저것 눌러보시고 연습해 보신 다음에 필요한 대목만 따로 별도로 익히시면 좋겠고, 큰 틀 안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보통 세팅하는 것에 이렇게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거의 끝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넘버링을 뽑는 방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죠?
이건 좀 아닌가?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일단 우선 저희가 보통 요 한영 있지 않습니까?
대소문자.
한영을 누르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가는 한글, 또 한자를 한영을 누르면 A는 영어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자 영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 옆에 보시면 캡스락이 있잖아요. 캡스락은 보시면 지금 A, 소문자 A가 보이시죠? 그리고 보시면 대문자 A, 소대문자를 바꿀 수 있는 캡스락, 키보드 자판과 똑같고, 저희는 보통 요 대문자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영문을 많이 사용한다. 항상 영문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또 캡스락을 이용하여서 소대문자, 대문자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소대문자를 일단 지정을 해 놓은 후에, 그리고 넘버링에 접근을 해서 키보드 자판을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 영문과 소대문자를 구분을 하여서 거기까지 돼 있다고 치시면, 이제 여기부터 저희가 뽑는 영상을 찍을 수 있다. 저희도 찍을 수 있고, 여러분도 지금부터 넘버링 튜브에 글자를 삽입하여서 원하는 글자를 뽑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22mm 요 정도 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22, 28 요 정도 많이 쓰는데 22mm, 28mm, 글자가 작을수록 22mm일수록 들어가는 글자 수가 적겠고요. 좀 넓을수록 길수록 길이가 28mm면 한두 글자가 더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저희가 한 요 정도 22mm 안에 웬만한 저희 입력 신호, 출력 신호의 IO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요 정도 22mm로 많이 사용하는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저희가 뭐 X, X 보시면 X 치는 대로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 X를 치시기 전에, 이렇게 입력을 하시기 전에 내가 몇 부를 뽑을 것이냐. 자, 연속이 있죠. 이제 여기서부터 편집 기능까지는 세팅이고, 연속부터는 저희가 활용하는 부분, 연속 없으면 하나가 나올 것이고요. 요거를 밑으로 내려서 1, 2, 3, 4 하면 개수, 내가 X000을 뽑겠다, 한 개를 뽑겠다, 없으면 한 개, 있으면 두 개, 세 개, 네 개를 뽑겠다, 여섯 개를 뽑겠다. 그리고 이 숫자로도 가능합니다. 총 개수는 최대 한 개는 두 개부터 100개까지, 100개까지는 뽑을 수 있지만 100개 이상은 뽑을 수가 없다라는 거 인지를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고 지금까지 하셨다면 반 하신 거니까 반 정도, 반 이상 7, 80% 하셨으니까 뽑는 영상만 한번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이 정도면 야, 입력 하나 출력 하나 뽑아와 했을 때 충분히 뽑으실 수 있다는 거 인지를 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컷. 이렇게 20개로 해서 이렇게 숫자로도 누를 수 있다는 거, 2랑 0 누르면 20개 지정되죠? 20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O는 X 대문자로 숫자 0, 0, 0으로 20개 인쇄, 그냥 계속 엔터만 누르면 뽑힌다는 거 보시고, 20개가 나오는데 요 넘버링이 하나, 5, 5, 5, 5, 5. 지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삭제 안 하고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이렇게 중지를 시키고 싶으시면 중간에 취소 버튼 누르시고 커팅을 하시고, 자, 지금까지 저장되어 있던 거는 전체 삭제, 지금 문자만 이렇게 예 누르시면 엔터, 엔터를 계속 누르시고, 자, 전체 삭제, 문자를 다시 입력 초기화 시키고 싶으시다면 하시고, 개수를 지정하신 후에 개수는 너무 많으니까 10개만 하겠습니다. 10개도 많으시죠? 5개, 오래 걸리니까 5개만 지정을 하시고, 자, 여기서 아까 전에 그 길이를 저희가 22 이렇게 하고 X 000으로 튜브 인쇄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죠. 이 흐름 보시고 이런 방식으로 넘버링이 저희가 뽑고, 또 이것을 이 넘버링으로 케이블에 넣어서 이름 부여를 하여서 변함없이 5개 뽑은 영상 보이시죠? 5개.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으세요. 요 영상 여기서 일단 한번 자르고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속은 자, 보통 평균적으로 2회 많이 사용하니까 2회를 누르고 X 000 하고 X 001번을 저희가 뽑겠다. 두 개를 뽑겠다. 일단 여기서 엔터를 누르시고, 여기 밑에 하단에 보시면 인쇄는 바로 나올 수 있는 인쇄 누르고 튜브 맞고요. 그리고 2.5mm 맞고 인쇄 매스, 여기서 인쇄 매수를 2개, 1개. 지금 뽑으면 X001이 2개, 그리고 X000이 2개, 001이 2개인데 여기서 인쇄 매수는 이렇게 2개 누르면 000이 2개, 001이 2개, 그리고 또 뒤에 붙어서 똑같은 복수로 똑같이 한 세트가 더 나온 겁니다. X000이 하나 더, 2개 더 나오고, 그리고 X001이 하나 더 나오고, 인쇄 매수를 2개로 하였기 때문에 숫자는 개수는 2개, 인쇄 매수가 2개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요 역시도 엔터를 인터매수 2개 엔터를 누르시고 그냥 엔터를 누르시면 뽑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5개가 나왔다면 5개가 나왔죠? 지금 같은 경우는 000이 하나 끊겼죠? 끊기고 한 부가 똑같이 더 나오는 겁니다. 인쇄 매수는 이렇게 한 부가 나왔죠? 그러면 똑같이 한 부가 더 나온다는 거. 세 부가 되면 당연히 세 개가 나올 것이고, 똑같이. 그러니까 똑같은 설비를 두 대 한다 그러면 두 개가 필요하겠고요. 세 대를 한다 그러면 세 개가 필요하겠고, 다섯 대를 한다 그러면 5개, 10대를 한다 그러면 10개. 이렇게 인쇄 매수를 이렇게 지정을 하여서 이렇게 누르고 인쇄 매수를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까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것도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개수를 정할 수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1에 맞춰져 있다. 그리고 요 역시도 이렇게 숫자로 6을 누르면 6, 그리고 여기서 2를 누르면 안 되죠. 백을 누르고 이렇게 3. 전체적으로 이 젊은 분들은 아마 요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우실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이제 마흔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컴퓨터랑 좀 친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현장에서 혹시라도 넘버링기가 사용할 일이 있으시면 정말 똑같은 거지만 많이 좀 헷갈리고, 영상만 보고 접근을 하셔도 막상 현장에 가시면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아리까리 하면서 흐릿흐릿 하면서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보통은 웬만한 세팅은 보통 기본적으로 돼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편집 옆에 연속부터 하나하나 눌러서 사용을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전체 삭제 많이 사용하니까 전체 삭제, 엔터, 인쇄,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만지는 거예요. 한영도 보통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한영 그리고 기호 같은 거 잘 사용 안 하죠. 뭐 기호 여기 위에, 요 위에 있는 거 똑같이 Shift 키를 누르고 누르시면 위에 게 숫자가 아닌 요 요것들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이런 것들이 다 기호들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 또 shift가 있다. 키보드랑 똑같다. 그리고 뛸 때 요거 스페이스 요거 누르시면 한 칸 띄게 되는 거 똑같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영상은 좀 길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고, 또 한번 유보수도 있고 또 여기 갔다가 넘버링을 활용하기 꼽기 편한 활용 방법 같은 경우들을 한번 또다시 영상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델 넘버, 넘버링기도 이렇게 캐논 것도 있지만 다른 제조사들 것도 많기 때문에 추후에 그 부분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고, 연말 연시 따뜻하게 가족과 함께 좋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